네, 확률과 통계 오 분 증명입니다. 오늘은 열아홉 번째 시간이고요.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를 어, 비교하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률 변수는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로 나눠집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확률 변수를 비교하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의미를 알아봅시다. 이산 확률 변수의 이 이산의 뜻은 떠날 이자고요. 흩어질 산입니다. 붙여서 이야기하면 떨어져서 흩어져 있는 확률 변수라는 뜻이에요. 반대로 연속 확률 변수는 이산의 반대겠죠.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어 있는 그런 확률 변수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두 확률 변수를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산 확률 변수의 대표적인 예시는 동전 던지기입니다. 동전을 한 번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수가 확률 변수라고 그렇게 한다면 확률 변수 x는 앞면이 나오지 않는 경우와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만 가질 수 있고요. 이 확률 변수에 해당되는 확률의 값은 둘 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산 확률 변수의 특징은 이렇게 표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고요. 이 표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확률 값을 함수라고 생각한다면 x축은 x고요. y축은 확률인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x는 영과 일 두 개의 값만 갖고요. 현재 영일 때의 값은 이분의 일이죠. 그리고 일일 때의 값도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나타낸 이 함수를 확률 질량함수라고 부릅니다. 확률 질량함수는 이 y축의 값이 확률 값을 바로 갖습니다. 반면에 연속 확률 변수에서는 확률 밀도 함수를 갖는데요. 밀도는 우리가 물리 시간에 배웠었죠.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입니다. 그래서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가 되죠. 이거는 삼 차원의 경우고요. 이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면 질량은 밀도 곱하기 넓이입니다. 어, 확률 질량 함수에서 질량이 확률이었죠. 그럼 확률 밀도 함수에서는 이 y값인 밀도 값에다가 넓이를 곱해줘야 확률이 되는 그런 함수이기 때문에 확률 밀도 함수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연속 확률 변수의 예시를 알아봅시다. 연속 확률 변수의 대표적인 예시는 시계 예시가 있습니다. 어, 시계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렇게 시침이 있다고 해봅시다. 우리가 이 시침을 손가락으로 튕겨서 뱅글뱅글 돌게 할 거예요. 그러면 시침이 언젠가는 멈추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시침이 십이에 멈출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그럼 이 침이 멈출 수 있는 곳은 이 원 위에 있는 점들이겠죠. 원 위에 있는 점들의 개수를 n이라고 하고요. n분의 십이라는 하나의 점에 멈춰야 되니까 일입니다. 근데 원 위에 있는 점이 몇 개 있죠? 무수히 많죠. 그래서 십이에 멈출 확률은 네, 영에 가까워져 갑니다. 확률값을 정의할 수가 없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확률을 어떻게만 정의할 수 있냐면 이렇게 일과 이가 있다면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시침이 멈출 확률, 이건 구할 수 있죠. 각도를 이용하면 됩니다. 전체가 삼백육십 도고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의 각도가 삼십 도이기 때문에 삼십을 삼백육십으로 나눠주면 십이분의 일. 이렇게 구간의 확률은 구할 수 있지만 특정 값의 확률은 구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런 확률 변수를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그래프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이 값은 x가 되고요. x는 영부터 십이까지의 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영은 또 십이와 일치하고요. 시계가 원형이기 때문에 영과 십이가 맞닿아 있죠. 자, 그런데 이 y축을 우리가 확률로 놓게 되면 함수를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별 확률 값들은 다 아까 보셨듯이 영이기 때문이에요. 대신에 우리는 구간의 확률 값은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의 확률 값이 십이분의 일이었죠. 그러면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가 어떤 값을 갖게 하고 그 값을 높이로 하는 이런 사각형의 넓이가 확률이 되게끔 만드는 겁니다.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전체 확률은 일이 되죠. 그리고 시침이 각각의 지점에 멈출 확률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직선이 될 겁니다. 자, 전체 확률이 일이 되어야 하니까 이 값은 십이분의 일이 되고요. 이 십이분의 일은 확률이 아닌 다른 어떤 값이죠. 그 값을 우리가 확률 밀도라고 정의한 겁니다. 왜냐하면 넓이와 곱해져서 확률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십이분의 일로 정의한다면 이 전체 넓이가 확률이니까 전체 확률은 일이 되고요. 영부터 일 사이의 확률을 구하라고 한다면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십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렇게 이산확률 변수와는 다르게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어 있는 이런 확률 변수를 연속 확률 변수라고 부릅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